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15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매일 성경 말씀은 시편 144편입니다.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번개를 번쩍이사 원수들을 흩으시며 주의 화살을 쏘아 그들을 무찌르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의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그의 종 다윗을 그 해하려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시니이다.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돌과 같으며 우리의 곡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 수소는 무겁게 실었으며 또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라고 삼는 백성, 그렇게 여기고 받아들이는 백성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백성의 자녀들은 12절부터 12절 보시면 아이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 같대요. 딸들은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돌과 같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의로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움이 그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곡식에 곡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들에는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번성이 있고 가득함이 있습니다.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어요. 슬픔이 없고 풍성함이 있는 이러한 복을 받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 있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러한 복을 주십시오. 우리에게 이러한 복을 주십시오. 그리고 이러한 복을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한 하나님께 찬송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1절 말씀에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용하시는 거죠. 이렇게 다윗을 사용하심으로 말미암아 2절 말씀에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백성들이 지도자를 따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이 백성의 눈에 보인단 말입니다. 그러면 다윗은 어떻게 알게 되었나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셔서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윗의 리더십을 세워주시는 거죠. 지도자, 가정에서 아버지, 교회의 목회자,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사용하시고 백성들을 편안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이 따를 수 있는, 백성들은 따르고 싶어하죠. 이끌어 주기를 바랍니다. 그때 지도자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로 결정하고 행하면 그 지도자의 리더십이 더 인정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용하셔서 이렇게 백성과 지도자가 다 하나님 안에서 복을 누린 것 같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우리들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에게도 가르쳐 주십시오. 가정에서 교회에서 가르쳐 주십시오. 그래서 함께 하나님께로 더욱더 가까이 가는, 신앙이 성숙하는, 더욱더 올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가르쳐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3절 말씀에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예, 그림자같이, 그림자 해 뜰 때만 있고 금방 지나가잖아요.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인생을 다윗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러한 인생을 하나님께서 생각해 주신다는 거예요. 돌아보면 12월 15일까지 이제 딱 15일 남았네요. 하나님의 은혜가 큽니다. 생각해 주셔서 가르쳐 주신 은혜가 커요. 그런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셔서 주님 안에서 멋지고 아름다운 일들이 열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이죠. 우리가 살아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죠. 왕이 복을 받고 백성이 복을 받고 백성의 자녀들이 장성하여서 나무같이 되고 모퉁이 돌과 같이 되는, 딸들이 모퉁이 돌과 같이 되는 이러한 왕과 백성이 다 복을 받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한다면 기도하고 또 그러한 방향으로 살아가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하나님, 그리고 저도 이러한 복을 받고 싶습니다. 이러한 기도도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꿈을 꾸는 것이죠. 상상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사모하고 우리의 자녀들이 장성한 나무, 모퉁이 돌과 같이 되는 자녀들이 되기를 상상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이 말씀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장성한 나무가 되고 우리의 딸들이 다듬어진 모퉁이 돌이 되기 원합니다. 필요한 나무, 필요한 돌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러한 은혜를 우리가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통해 영광 받아 주십시오. 연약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하는 간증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우리들 되기 원합니다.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십시오. 지혜와 판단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여 백성들이 지도자로 인해서 편안하고 안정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가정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인도할 수 있도록, 개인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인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십시오. 우리를 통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